전라도 여행 채널 실버피디입니다. 제 뒤에 선박들과 그리고 방파제 그리고 파란 하늘이 보이시나요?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전라북도 Buan에 있는 격포항에 찾아왔습니다. 제 구독자님 가운데서 원유티비님, 예전에 진도를 추천해 주셨던 분 중에 한 분인데, 그분이 또 이렇게 새롭게 추천해 주신 곳 변산반도를 그 업로드를 부탁을 하셨어요. 어, 변산반도는 진짜 많은 그 관광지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특히 예, 항구를 좀 좋아해서 격포항과 그리고 저 왼쪽으로 보이는 그 닭이봉 전망대라는 곳이 있거든요. 그 닭이봉 전망대와 그리고 격포항을 중심으로 해서 어, 주변에 뭐 채석강도 있고 적백강도 있는데, 어쨌든 그 원유티비님이 원하셨던 변산반도의 주변의 모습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me back tomorrow. You know it's not enough that I can make you laugh. Why try to borrow even more time, time you never have? It's too late, too late, too late, too late. Slide down the rooftop, slide down the rooftop. It's too late, too late, too late, too late. You'd have to rebuild me from the ground up.
자, 지금 격포항 쪽에 지금 초입으로 들어왔는데요. 지금 제 뒤쪽으로 보이는 곳이 바로 그 유명한 채석강이 되겠습니다. 아, 중국 당나라 이태백이라는 사람이 달에 비친 호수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서 그 달을 잡다가 물에 빠졌다고 해서 유명한 그대로 이름을 따가지고 채석강이라고 붙였다고 합니다. 아, 지금은 간조가 아니라 그 만조 시간대에서 지금 물이 들어와서, 어, 채석강의 그, 그 책을 마치 그 쌓아놓은 듯한 그런 모습을, 어, 많이 보여드리지 못해서 좀 안타까운데요. 격포항 쪽으로 오시면 여기 해식동굴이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포토존으로 유명한 곳인데 이쪽으로 오면 좀 더 가깝게 해식동굴 쪽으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저는 좀 아쉬움을 뒤로하고 저기 격포항의 그 방파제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lide down the rooftop. It's too late, too late, too late, too late. You'd have to rebuild me from the ground up.
아, 지금 격포항의 그 방파제를 따라서 지금 두 개의 등대가 있는 쪽으로 지금 찾아왔는데, 제 앞쪽에는 하얀 등대가 있고 제 뒤편에는 이렇게 빨간 등대, 두 개의 등대가 있습니다. 보통 항구에는 두 개의 등대가 보통 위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배가 그 항해를 하고 다시 항구로 들어올 때 빨간 등대의 표시는 오른쪽이 위험하니까 왼쪽으로 가라는 뜻이고요. 하얀 등대는 아, 왼쪽이 위험하니까 오른쪽으로 들어가라. 아마 그렇게 해야 이 항구 쪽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 있는 그, 어, 길이 되거든요. 그래서 빨간 등대와 하얀 등대를 이렇게 보통 설치를 한다고 합니다.
But it's too late, too late, too late, too late. Slide down the rooftop. Slide down the rooftop. Slide down the rooftop. Slide down the rooftop. Yeah. Slide down the rooftop. Slide down the rooftop. Come back tomorrow. You know I might admit I wanted you to stay.
어, 격포항에 어떤 그 이야기나 전설이 전해졌을까 이렇게 좀 그 찾아보니까 마침 여기 그 사인이 있네요. 효녀심청 임당수라고 <laughs> 표현되어 있는데요. 옛날 여기가 임수도였는데 여기 그 격포하고 저 앞에 보이는 위도가 있거든요. 격포와 위도의 십사 점 사 킬로미터의 그 중간 지점이 심봉사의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공양미 삼백 석에 팔려가서 몸을 던졌던 그곳이 바로 아, 격포와 위도의 십사 점 사 킬로미터의 중간 지점이 아, 이곳에 있다. 뭐 이렇게 아, 정보가 표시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아, 이쪽을 효녀심청 임당수다. 뭐 이런 <laughs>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격포항에 또 전해져 내려오는 또 하나 이야기는 아, 이 격포항의 그 지형이 그 진해 형상을 띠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매년 그 재앙이 닥쳤는데 저 뒤에 보이시는 저 산이죠. 저 산을 닭이봉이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진해하고 닭이 상극이기 때문에 진해 형상을 띤 이 격포와 그리고 그 닭을 형상화해서, 어, 진해를 그 제압하는, 그 뒤부터, 어, 이 격포항에 에, 재난이 없었다. 뭐 이런 의미로 닭이봉 전망대의 그 전설이, 어, 전해져 오기도 합니다. 변산반도의 그 모습을, 어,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어, 많은 곳을 제가 그 소개시켜드리기는 좀, 어, 부담이 돼서, 어, 격포항과 채석강의 모습을 아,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 아, 주변에 뭐 영상 테마파크도 있고요. 또 그 내소사라는 그 유명한 절도 있고, 또 탐방지원센터에서 그 내소사 가는 길에 그 직소폭포가 있는데 또 중간에 또 그 저수지도 있고요. 정말 경관이 뛰어난 그런 트레킹 코스가 있으니까 그쪽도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네요. Buan의 먹거리로는 유명한 것이 백합이잖아요. 그래서 백합죽, 백합탕 뭐 이런 것들이 많으니까 여기 뭐 항구에 가시면 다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또 인근에 그 곰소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우리나라 그 삼 대 젓갈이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그 곰소 젓갈거리 가셔가지고, 아, 젓갈 백반 뭐 이런 거 그 시키시면 반찬이 한 열다섯 가지 정도, 어, 젓갈이 나오니까 젓갈의 맛도 보시면서 Buan의 아름다운 곳들을, 어, 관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전라도의 모습을 영상에 담고 있는 저는 실버피디였고요. 구독자님의 더 좋은 곳 추천을, 아, 부탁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Come back tomorrow. You know it's not enough that I can make you laugh.
Why try to borrow even more time, time you never.